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난 다음에 납작 엎드려서 그 입술에서 떨어지는 첫 단어가 뭐냐? 감사합니다. 감사를 하게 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새로운 시각이 열리는 거예요. 비유로 말씀하시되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 시각이 잘못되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재산의 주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진짜 재산의 주인이 누군지를 몰랐어요. 이게 첫 번째 잘못이에요. 사실은 물질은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재물을 쌓고 즐기는 데만 사용했지 더 중요한 것에 사용하는 법을 몰랐어요. 자기의 창고에 자기 이기심의 자아만 가득 찼어요. 세 번째 뭘 몰랐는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빈털터리로 죽을지를 몰랐어요. 부자는 돈이 많아서 천국에 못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할 사람이 돈의 통치를 받아가지고 못 들어간 거예요. 자신의 능력을 넘어선 성공을 가지게 되었을 때에 그 마음이 어리석은 판단을 하게 된 것이. 우리의 마음이 어리석은 판단을 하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께 대한 참된 부요함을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자신을 위하여 재물을 쌓는 것이 왜 문제가 됩니까? 하나님을 의뢰하는 피조물 우리를 지으셨는데 하나님보다 자기가 쌓은 부를 더 의지하게 되니까 그때부터 겉으로는 멀쩡한데 속사람이 완전히 헤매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지금 짜증나고 화나고 불안하고 불만이 가득한 이유가 뭐냐면요, 내가 의지하는 것이 나를 보호하지 못한다 그랬을 때 짜증나는 거예요. 자기의 재물과 자기의 권력과 자기의 지식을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 두는 그 순간 그 사람은 이 우주 속의 외톨이가 되는 것이에요. 반드시 빈 껍데기가 남는 거예요. 주님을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의뢰를 하면 영적으로 가까운 사람도 주시고 짜증나지 않는 인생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부요함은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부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것으로 표현되어야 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증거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기 위하여 실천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처절하게 느껴야 돼요. 예수 믿는 것만 해도 귀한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사명을 가지고 달려갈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은혜를 받으면 그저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예요. 그래 될 때 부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물질뿐만 아니라 내 생명도 내 몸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싶다 하는 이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것입니다. 수입이 많아도 건강을 보호해주지 않으시면 병원비로 다 나가고 자식을 보호해주지 않으시면 엉뚱한 대로 물질이 다 빠지는데 하나님께서 가정적인 간섭을 하시면 이게 해결이 되는 것이에요. 영혼 구원을 갖고도 하나님께서 부유한 자가 될 수 있어요. 그 영혼들을 주님 앞에 모시고 오는 사람들의 영혼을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로 만들어주셨어요. 그걸 감당할 만한 고상한 삶의 품격과 삶의 수준을 주님이 높여주시는 것이에요.
새생명 축제는 돈과 물질로 어리석어진 이 사회를 바로잡고 치유하는 사역이에요. 한 영혼을 구하는 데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부유한 자를 많이 만들어서 이 땅을 치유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대한 부유한 자가 되어가지고 한 영혼이라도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이 나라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위대한 국가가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